교회는, 성도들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 할 뿐만 아니라 연합하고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와 연합하시는 하나님으로 불린다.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권한에 속할 수 없다. 그러므로 자신을 사역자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묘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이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시는 인격의 연합을 묘사하는 것이 분명하다. 임마, 자 보세요. 임마누엘, 이거는 인성을. 그 다음에 우리가 읽었던 구 장 육 절 칠 절은 뭡니까? 하나님, 신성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네.
그리스도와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이 연합하는 예수님,
네.
그게 임마누엘이에요. 자, 따라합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따라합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철저하게 믿어야 돼요.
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떠나지 않고 방치하지 않으신다.
네.
이 임마누엘이라는 의미가 또 악을 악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절망할 필요가 없다. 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다. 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네.
오늘 임마누엘, 여기 성경적인 의미로 볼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함께 계신다는 약속과 관계되는 것보다 더 유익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 하나님은 우리, 우리 적들과 싸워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번성하게 하시고 번창하게 해 주신다
네.
라고 말씀하셨어요. 경성교회 성도 여러분들, 저를 보세요. 결론으로 에녹은, 에녹은 삼백 년 동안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은, 그리고 노아는, 모세는, 여호수아는, 사무엘은, 다윗은, 이사야는, 그리고 예수님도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셨고, 사도 바울도 임마누엘 하였고, 그리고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은 다 임마누엘 하나님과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경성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우한 코로나라고 하는 전대미문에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이런 대유행의 바이러스를 경험해 보지 못하는 전대미문의 어, 사건을 만났는데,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무서워하지 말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네.
임마누엘.
네.
수많은 사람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임마누엘을 체험해야 합니다.
네.
임마누엘을 체험하고 경험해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지쳐도 낙심하지 말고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의지하라고 하시는 줄로 믿고, 그 가장 절망적인 순간의 시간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게 임마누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